우리 유치부 친구들 같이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샬롬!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샬롬! 반가워요. 지난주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제나 만나기 위해 성막을 지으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 친구들을 언제나 만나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배웠지요. 우리 친구들을 만나길 바라시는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얼마나 잘 드렸는지 같이 볼까요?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바라세요.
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바라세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고백할 때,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바라세요.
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바라세요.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바라세요. 만나길 바라세요.
더러운 마음을
하나님은 나를 만나기 바라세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바라세요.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의 하나님이 되리. 출애굽기 29장 45절 말씀. 아멘.
청소할 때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나를 만나길 바라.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바라세요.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바라세요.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바라세요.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바라세요. 팅팅. 사랑하는 하나님은 저도 만나고 싶어요. 저를 만나주세요. 아멘.
나를 만나게 바라세요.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바라세요 라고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너무 멋지고 예뻐요. 잘했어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바른 자세로 예배를 멋지게 드려볼까요? 허리를 쭉 펴고 두 손을 바르게 펴서 놓고 예배를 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좋아요. 그럼 오늘 말씀 제목을 같이 읽어볼게요. 거룩하게 되었어요. 다시 한번, 거룩하게 되었어요. 그래요. 오늘 거룩하게 되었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배워볼게요. 오늘의 성경 말씀을 같이 볼까요? 큰 소리로 씩씩하게 읽어볼게요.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골로새서 1장 14절 말씀. 아멘. 그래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다고 하시네요. 무슨 뜻인지 오늘 성경 말씀의 이야기를 통해서 같이 배워보기로 해요. 오늘의 성경 말씀 이야기로 들어가기 전에 지난주 성경 말씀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잘 기억하고 있는지 전도사님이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대답해 보세요. 첫 번째 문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모세를 통해서 지키라고 이렇게 돌판에 새겨서 주신 10가지의 규칙들은 무엇이었지요? 그래요. 10계명이에요. 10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라는 것을 말하는 하나님의 계명이었어요. 이제 두 번째 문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장막들의 한 가운데에 하나님이 있으실 이것을 지으라고 말씀하셨었는데 이것은 무엇이지요?
그래요. 성막이에요. 이어서 세 번째 문제. 하나님께서는 어느 곳에나 다 계시기 때문에 굳이 집이 필요하시지 않는데 왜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통해 무언가 하기를 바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지난주에 예배하면서 고백했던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통해 무엇을 하기를 바라셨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말해보세요. 그래요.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바라세요 라고 고백했었지요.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통해서 사랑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만나기를 바라셨기 때문에 성막을 지으라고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사랑하셔서 만나기를 바라세요. 이제 네 번째 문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지어진 성막을 다른 것들과 구별하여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었지요? 우리 친구들이 말해보세요. 그래요. 이 성막을 다른 것들과 구별하여서 깨끗하게 하라고 하셨었어요. 하나님은 우리와 달라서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더러운 죄와는 함께 하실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도 깨끗하게 해야 했고, 성막으로 들어가서 일하는 제사장들도 몸을 씻고 기름을 부어서 깨끗하게 해야 했어요. 우리 친구들 문제 다 맞췄나요? 잘했어요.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더러운 죄가 없이 깨끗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잘못을 하고 죄를 지을 때가 많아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랬었어요. 더러운 죄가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깨끗하게 돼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을까요? 궁금하지요? 오늘 성경 말씀의 이야기 속에서 같이 알아볼게요. 성경 말씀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장막들이 보이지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장막들로 둘러싸여 있는 한 가운데 특별한 곳이 있었어요. 이곳이 무엇이었지요? 그래요, 이곳은 성막이에요. 이 성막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는 곳이었어요.
구름이 성막을 덮었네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러 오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세요. 거룩하다는 것은 마음이 깨끗하고 죄가 없고 죄와 함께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해요. 그런데 이렇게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여라. 깨끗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은 더러운 죄와는 함께 하실 수가 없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죄들을 가장 싫어하시고 죄들을 반드시 심판하세요. 그래서 이런 죄가 있으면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죄 때문에 죄값대로 심판을 받아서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 세상 사람들 중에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래요. 죄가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죄가 없이 깨끗하고 거룩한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죄가 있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거룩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기 위해 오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가 있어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것이 맞는데 어떻게 죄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을 하고 죄를 지은 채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어요. 죄를 없애고 거룩해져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사람은 스스로는 죄를 없앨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없애고 거룩해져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는 한 가지 방법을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 가운데 누구든지 죄를 깨닫게 되면 소나 양 같은 제물을 가지고 성막으로 오거라. 그곳에서 너희 죄를 대신하여 제물이 죽어야 그 죄를 용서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원래는 죄를 지은 사람이 죄에 대한 대가를 받아서 죽어야 하지만 하나님은 제물이 대신 죽어서 죄를 용서받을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이 사람이 지은 죄를 제물인 양에게 옮겨서 양이 이 사람을 대신해서 성막에서 제물로 대신 죽어서 죄값을 받아야 죄가 없어져서 이 사람이 죄 때문에 죽지 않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지으면 그 사람이 죄 때문에 벌을 받고 죽어야 하는데 자기 죄를 동물에게 옮겨서 자기가 죽는 대신 동물이 죄로 벌을 받고 죽는 제사를 통해 죄 문제를 해결해서 그 사람이 죽지 않고 거룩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문제가 있었어요. 백성들이 죄를 용서받은 후에도 죄를 또 지은 거예요. 그래서 또 동물이 대신 죽어야 했고 그 후에도 또 사람은 죄를 지어서 또 동물이 대신 죽어야만 했었어요. 계속 죄를 또 짓고 또 짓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특별한 어린 양을 보내주셨어요. 이 특별한 어린 양은 바로 예수님을 말해요. 죄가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죽어야 하는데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죽지 않게 하시려고 그 죄를 우리 대신 담당하셔서 그 죄에 대한 벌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 죄를 위해 대신 죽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죄 때문에 벌을 받고 죽지 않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더 이상 죄를 용서받기 위해 동물을 죽이지 않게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단번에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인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안에도 죄가 있어요. 이 죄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 말씀을 듣기 싫을 때도 있고 친구를 미워할 때도 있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싫을 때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죄가 우리 친구들 안에 있으면 우리 친구들이 죄에 대한 벌을 받고 죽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 친구들이 죄 때문에 죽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 친구들의 죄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벌을 받고 죽지 않도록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 친구들 대신 죽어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믿기만 하면 죄를 용서받고 깨끗하고 거룩하게 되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대답해 볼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 친구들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 친구들을 대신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나요? 그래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잘못을 하고 죄를 지었을 때 언제든지 나의 죄를 지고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죄를 고백할 수 있어요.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마음을 더럽게 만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다시 거룩하게 해주세요. 이 사실을 믿으며 같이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이 나 대신 죽으셔서 내가 거룩해졌어요. 다시 한번, 예수님이 나 대신 죽으셔서 내가 거룩해졌어요. 이제 글자를 가리고 우리 친구들이 안 보고 말해볼게요. 시작! 잘했어요. 예수님이 나 대신 죽으셔서 내가 거룩해졌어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통해 나를 거룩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같이 기도해 볼까요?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따라서 같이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나 대신 죽으셔서 내가 죽지 않고 거룩해진 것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잘못을 하고 죄를 지을 때가 많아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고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 친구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죽지 않고 깨끗하고 거룩해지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나 대신 죽으셔서 내가 거룩해졌어요. 이번 한 주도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잘 보내기로 약속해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